드디어 케이비오가 낳은 두 명의 타자 이정후와 김혜성의 맞대결이 성사됐습니다. 이정후가 소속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김혜성이 뛰고 있는 엘에이 다저스는 어, 지난 십사 일부터 지금 삼 연전을 어, 치르게 되는데요. 이 대 육으로 다저스가 패배했던 지난 일 차전에서는 김혜성의 출전이 불발되면서 한국인 타자 맞대결은 무산이 되고 말았죠. 하지만 오늘 열리는 이 차전에서는 김혜성이 구 번 타자 일 호수로 출전하면서 이정후와 드디어 방망이를 맞댑니다. 한국에서부터 지난 이 년을 이어오던 어, 절친한 이 두 친구의 맞대결은 동시에 지구 일 위를 놓고 다투는 라이벌 팀 간의 치열한 경기인 만큼 많은 주목을 받은 경기죠. 어, 개인적으로도 기대가 매우 큽니다. 이정후가 커쇼를 상대하는 것도 의미가 크죠. 김하성이 커쇼를 상대로 무릎사 홈런은 어, 아직도 기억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커쇼를 가장 좋아하는 투수 중 한 명이지만 이정후가 이 경기에서만큼은 한 방 쳐주길 응원할 수밖에 없네요. 일 회 초 커쇼의 초구는 존 안으로 들어오는 직구. 네, 이정후는 어, 일단 또 지켜봅니다. 그리고 이 구는 커쇼의 주무기인 슬라이더, 어, 땅바닥에 맞는 공이었지만 어라, 이정후는 이 공에 배트를 휘두르고 맙니다. 순식간에 카운트는 투 스트라이크. 어, 불리한 상황에 몰린 가운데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은 이정후였는데요. 아, 연이어서 세 개의 볼을 걸러내면서 커쇼와의 첫 승부를 풀카운트까지 끌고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커쇼는 어쩔 수 없이 존 안으로 슬라이더와 직구를 던졌지만 이정후는 계속 모두 커트해냈습니다. 결국 팔 구까지 이어진 이 승부에서 미소를 지은 건 이정후입니다. 낮게 떨어지는 커쇼의 슬라이더가 존 밖으로 벗어나는 걸 캐치하고 볼넷으로 출루하는 이정후였습니다. 경기 첫 타석부터 상대 선발인 커쇼의 모든 공을 이끌어내고도 출루한 겁니다. 커쇼가 당황할 수밖에 없죠. 어, 그러나 이정후의 뒤를 이어서 타석에 선 아다메스는 어, 전날 홈런을 쳤지만 오늘은 이 구 만에 플라이아웃. 어, 삼 번 타자인 라모스는 병살타를 <laughs> 쳐버리면서 싸늘하게 식는 샌프란시스코의 분위기였습니다. 어제와 다른 이상한 분위기가 감지되었습니다. 그리고 설마 했던 일들이 벌어져 버리는데요. 공포의 야구선수 오타니가 시속 백칠십칠 킬로미터짜리 대형 솔로포를 터뜨리면서 다저스의 분위기는 살아납니다. 누가 봐도 볼인 걸 스트라이크를 주면서 전날도 무안타로 심기가 불편했는데 아, 잘못 건드려 버렸습니다. 이 회에서도 다저스의 맹공은 계속되면서 순식간에 점수는 삼 대 영. 어, 현재 다저스에는 김혜성까지 출전했기 때문에 진짜 정신없습니다. 어찌 어디를 응원해야 할지요. 네. 우선 이 회에 김혜성은 샌프란시스코에게 기회를 주는 정도로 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동료들은 이미 전날 패배에 복수하겠다는 듯 눈을 부릅뜨고 덤비면서 이 회 만에 육 대 영까지 아, 벌어지는 점수차.
아, 당황스럽습니다. 커쇼는 호투를 펼치고 샌프란시스코의 선발 투수인 랜던 룹은 결국 이 회도 채 마무리하지 못하고 매우 이른 시간에 강판됐는데요. 이 좋은 분위기를 타고 삼 회 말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선 김혜성, 어, 투아웃 주자 삼 루라는 득점권에서 안타를 칠 수 있다면 뭐 타점을 기록하는 상황이었죠. 몸쪽으로 바짝 붙은 커터를 골라낸 뒤에 이 구째 바깥으로 벗어나는 슬러브를 침착하게 골라낸 김혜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존 밖으로 벗어난 공을 어, 심판이 스트라이크로 선언하면서 아웃 위기에 몰리고 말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가다듬고 사 구째 어, 땅으로 떨어지는 공을 골라내고 투 스트라이크 투볼을 만듭니다. 그리고 오 구째 몸쪽 낮은 커터를 그대로 퍼올리는 김혜성이었습니다. 경기장 가운데로 가르면서 어, 날아가더니 공교롭게도 이정후 앞에서 <laughs> 떨어지는 타구로 삼 루 주자 먼시가 홈을 밟으면서 기어이 칠 점 차를 만들어내는 어, 김혜성의 타격에 뭐 이미 승부는 거의 뭐 결정됐습니다. 뭐 굳이 안타를 이정후에게 보내네요. 육 회 말에 오타니는 멀티 홈런에 어, 에르난데스까지 홈런 쇼 쇼 쇼! 네, 삼 점을 추가하면서 십 대 영, 영 대 십으로 앞선 다저스였습니다. 솔직히 너무 허탈한 경기여서 이정후는 전날도 무안타였는데 아, 이번 경기에서도 쉽지 않네요. 네. 이정후와 김혜성의 만남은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현지에서도 많은 주목을 받았었거든요. 엠엘비닷컴에서 두 사람의 만남을 앞두고 케이비오부터 엠엘비까지 이정후와 김혜성의 첫 번째 맞대결은 엄청나게 특별한 대결이 될 예정이다 라면서 이 맞대결에 대한 기사까지 쓴 겁니다. 이 기사에서는 이정후와 김혜성이 한국에서부터 오랜 인연을 이어오고 있다면서 이정후와 김혜성은 프로로 전향하기 전부터 한국 국가대표팀에서 함께 뛰었다. 같은 해에 같은 팀에 지명되어 키움 히어로즈에서 일곱 시즌을 함께했다. 두 사람은 야구계에서 깊은 공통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번 맞대결은 더욱 특별하다. 고교 시절과 스프링 캠프에서 맞붙은 적이 있지만 이번이 가장 의미가 있을 것이라면서 메이저리그에서 만난 두 사람의 대결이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조명했습니다. 특히 김혜성은 이번 대결을 앞둔 인터뷰에서 이정후를 경쟁자로 만난다는 건 정말 멋지고 즐거운 일이다. 상대 선수로서 정후와 맞붙는 건 정말 새로운 느낌이 될 것이다 라면서 이정후와 메이저리그에서 만나는 것에 상당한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이정후 역시 기대감을 감추지 않으면서 김혜성과는 늘 같은 유니폼을 입어왔기에 느낌이 조금 다르다. 이제는 다른 색의 유니폼을 입게 됐지만 같은 경기장에서 뛰게 됐다. 설레는 마음이 든다라면서 절친과의 대결이 설렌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경기를 중계하는 현지 카메라들도 계속해서 두 사람을 같은 앵글에 잡아주면서 이 대결의 화제성을 알 수 있게 해줬습니다. 이 루로 슬라이딩을 했던 이정후에게 다가가서 손을 잡고 일으켜주는 김혜성의 모습을 클로즈업해서 잡아주는 모습에 뭉클한 감정을 느끼는 어, 팬들도 많았죠. 일반적이라면 치열한 라이벌팀 선수를 일으켜주는 행위를 하지 않았을 텐데 두 사람의 우정이 빛나는 장면이었습니다.
아직 경기는 뭐 끝나지 않았으니까 어, 이정후와 김혜성의 뒤늦은 활약이라도 좀 나오길 바랬는데, 아, 이런 진짜 무슨 경기가 이렇습니까? 전날 심판 판정으로 경기를 망치더니 로버츠 감독뿐만 아니라 선수들도 매우 열받았는지 타격 일 위의 팀을 어, 유감없이 발휘하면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완전 초토화를 시켜버렸습니다. 십일 점 차까지 벌어진 점수 차이로 인해서 어차피 뭐 투수 소모가 너무 큰 다저스라서 로버츠 감독은 샌프란시스코를 놀릴 겸 불펜진을 아끼기로 하면서 중견수로 나온 키케 에르난데스를 투수 마운드로 올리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샌프란시스코가 반격을 하긴 합니다. 구 회 초의 마지막 공격에서 볼넷으로만 만루 상황을 만들어 버린 건데요. 이때 타석에 선 선수는 어제 만루 홈런을 친 육 번 타자 케이시 슈미트. 네, 삼 구째 복판에 몰린 공을 때려냅니다. 어, 시원하게 날아가서 좌측 담장을 넘기는 타구. <laughs> 와, 데자뷰와 같은 두 경기 연속 만루 홈런을 쳐내버렸고, 만루 홈런에 이어서 추가점까지 내주고 어, 내야 수비 실책까지 나오면서 십일 대 오까지 어, 추격을 허용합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이정후까지 타석에 오게 되었는데, 아, 솔직히, 솔직히 그냥 안 오길 바랬습니다. 여기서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면 그래도 추격할 수 있는 힘을 보여줄 수 있는 건데, 죄송하지만 아, 이미 좀 김새서 많이 좀 민망했습니다. 급기야 다저스는 투아웃, 어, 주자 이, 삼 루에서 이정후가 나오자 좌투수를 올립니다. 그리고 최종 아, 이루수 땅볼아웃. 아, 진짜 그냥 타석에 안 올랐으면 좋겠다니까. 네, 홈런은커녕 이 타점 추격은커녕 민망하게 경기 종료를 시켜버렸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이런 구 회 마지막에 본인 타석이 되지 않길 바란다고 하는데 이정후에게도 이런 날이 참 많네요. 네, 시리즈 일 승 일 패가 되었습니다. 다저스가 다시 단독 일 위가 되었죠. 아마도 내일은 샌프란시스코가 좌투수 해리슨을 올리니까 김혜성이 선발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샌프란시스코 위닝 시리즈 가자! 네, 다저스의 선발 투수는 들쭉날쭉 메이입니다. 어, 내일 아침 여덟 시 십 분 경기인 만큼 이번엔 라이벌전인 만큼 박빙의 승부와 이정후가 빛을 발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정후야, 어, 이, 이, 이 정도 진짜 아닌 거 맞지? 어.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